한화 이글스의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37, 이 KBO 리그로의 복귀를 앞두고 있다. 그는 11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24 프로야구 두산 베어스와의 방문 경기에서 선발로 등판하여 6이닝 동안 94구를 던지고 1피안타 2볼넷 8탈3진 무실점으로 역투했다. 류현진은 이날 경기에서 직구 32개, 체인지업 31개, 커브 19개, 컷 패스트볼 12개를 섞어 던졌다. 직구의 구속은 최고 시속 148km를 기록하며 평균 시속은 145km에 달했다. 7회 초를 맞아 0으로 앞서면서 류현진은 마운드에서 기분 좋게 물러났다. 이날 스트라이크는 총 67개이고 볼은 27개였다. 그의 KBO 리그 승리는 빅리그 복귀 후 개막 이후 네 번째 경기였다. 지난달 23일 LG 트윈스전에서는 3이닝을, 5일 키움 히어로즈전에서는 4이닝을 던졌으며 지난달 29일 KT 위즈전에서는 6이닝을 던졌지만 타선의 부진으로 승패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했다. 한화가 경기를 이기면 류현진은 2012년 9월 25일 두산전 이후 4216일 만에 KBO 리그 승리를 이룰 것으로 기대된다. 한화 이글스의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37, 이 KBO 리그로의 복귀를 앞두고 있다. 그는 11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24 프로야구 두산 베어스와의 방문 경기에서 선발로 등판하여 6이닝 동안 94구를 던지고 1피안타 2볼넷 8탈3진 무실점으로 역투했다. 류현진은 이날 경기에서 직구 32개, 체인지업 31개, 커브 19개, 컷 패스트볼 12개를 섞어 던졌다. 직구의 구속은 최고 시속 148km를 기록하며 평균 시속은 145km에 달했다. 7회 초를 맞아 0으로 앞서면서 류현진은 마운드에서 기분 좋게 물러났다. 이날 스트라이크는 총 67개이고 볼은 27개였다. 그의 KBO 리그 승리는 빅리그 복귀 후 개막 이후 네 번째 경기였다. 지난달 23일 LG 트윈스전에서는 3이닝을, 5일 키움 히어로즈전에서는 4이닝을 던졌으며 지난달 29일 KT 위즈전에서는 6이닝을 던졌지만 타선의 부진으로 승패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했다. 한화가 경기를 이기면 류현진은 2012년 9월 25일 두산전 이후 4,216일 만에 KBO 리그 승리를 이룰 것으로 기대된다. 한화 이글스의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37, 이 KBO 리그로의 복귀를 앞두고 있다. 그는 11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24 프로야구 두산 베어스와의 방문 경기에서 선발로 등판하여 6이닝 동안 94구를 던지고 1피안타 2볼넷 8탈3진 무실점으로 역투했다. 류현진은 이날 경기에서 직구 32개, 체인지업 31개, 커브 19개, 컷 패스트볼 12개를 섞어 던졌다. 직구의 구속은 최고 시속 148km를 기록하며 평균 시속은 145km에 달했다. 7회 초를 맞아 0으로 앞서면서 류현진은 마운드에서 기분 좋게 물러났다. 이날 스트라이크는 총 67개이고 볼은 27개였다. 그의 KBO 리그 승리는 빅리그 복귀 후 개막 이후 네 번째 경기였다. 지난달 23일 LG 트윈스전에서는 3이닝을, 5일 키움 히어로즈전에서는 4이닝을 던졌으며 지난달 29일 KT 위즈전에서는 6이닝을 던졌지만 타선의 부진으로 승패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했다. 한화가 경기를 이기면 류현진은 2012년 9월 25일 두산전 이후 4,216일 만에 KBO 리그 승리를 이룰 것으로 기대된다.